연속함수 에프엑스 모든 정수 n에 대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limit h가 영으로 닿을 때 h분의 integral x 마이너스 nh x 플러스 nh의 ft dt에 대한 뜻이겠죠. 자, 영분의 영꼴 로피탈 해주면 되겠죠? 그럼 limit h가 영으로 닿을 때 분모 미분하겠습니다. 분모 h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예요. 그럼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적분했다 미분하면 자기 자신인데 이것의 값이 x의 값에 대입되겠죠? 따라서 이것은 f의 x 플러스 nh 곱하기 그리고 이제 이거 미분해 준 걸 곱해 주는 겁니다. 따라서 h에 대해서 미분해 주는 거예요. h. 자, 따라서 h에 대해서 미분하면 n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거에 그 다음 밑에 있는 거 떨어지겠죠? 밑에 있는 거 떨어질 땐 마이너스가 붙으면 됩니다. 그리고 f에 역시 마찬가지로 떨어지면 되겠죠. x 마이너스 nh가 되겠죠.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거 미분해 준 것을 곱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h에 대해서 미분해 주는 거기 때문에 x 미분해 주면 영이 됩니다. 따라서 h에 대해서 미분해 주면 이걸 h에 대해서 미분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건 상수니까 영이 되겠죠? 이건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n이 됩니다. 자, 따라서 마이너스 n이 되겠죠. 자, 이제 h에 영 대입하겠습니다. h에 영 대입해주면 이것은 f의 x 곱하기 n 플러스 n의 fx가 됩니다. 자, 따라서 이것은 이엔에프엑스가 됩니다. 자, 따라서 계산하겠습니다. 이엔 에프엑스는 이 곱하기 f의 nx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에프일의 값이 일일 때 라고 나와 있네요. 자, 따라서 x에 일 대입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에프일이 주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엔 에프일은 이에프엔이 됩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겠습니다. 이 약분하겠죠? 자, 근데 에프일의 값이 일이라고 나와 있죠? 따라서 에프엔은 n이 됩니다. 그쵸? 얘가 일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 따라서 f의 이분의 삼을 구하는 거죠. 그것은 이분의 일입니다. 자, 이건 일이란 뜻이요. 미분이란 뜻이 아니고 일. 자, 따라서 에프엔이 n이므로 에프이분의 삼은 에프이분의 삼은 이분의 삼이 되겠죠. 아시겠죠? 에프이분의 삼, 여기다 이분의 삼 대입한 겁니다.